네, 군위 위천강을 열심히 다니다가 어느 날 낙동강에 빠졌어요. 우리 박주사님. 4차 잡더니만 위천을 안 오시네. 그러더니 이제 실증 났는지 이번 주는 온다고 합니다. 와, 낙동강 뭐 어느 포인트인지 모르겠어요. 덩어리 뭐 2박에 걸쳐 덩어리 잡더니만 이렇게 또 조황 소식을 주십니다. 대물나라에서 이거 포인트까지 가는 데는 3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낙동강 뭐 회상리, 독동리 뭐 많습니다. 포인트들이. 그 중에 한 곳이라고 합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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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목요일이에요. 다가오는 주말도 이제 뭐 군위 위천강과 쌍계천, 남대천과 기타 등등 뭐 많은 분들이 고기 조황이 조금 살아나고 있으니까 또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만만치 않게 살아납니다. 너무 대박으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어제 기온 오르고 오늘 기온 오르면 또 많이 좋아지겠죠. 오늘은 5월 13일 목요일 데이입니다.